안녕하세요, TCGlabo입니다. 오늘은 45번째 덱 소개 바렛 덱입니다. 바렛은 서킷 브레이크에서 등장한 테마인데요. 속하는 몬스터는 모두 어둠 속성 드래곤족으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먼저 카드 이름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 보자면은 영어로 총탄을 의미하는 bullet이 카드 유래임은 틀림이 없겠죠. 혹은 바렛로드의 로드를 주인, 지배자로 의미하는 로드로 해석한 경우에는 하인, 종자를 의미하는 valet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한편 바렛의 영어명은 로켓인데요. 뭐 딱 봐도 로켓을 살짝 비틀은 단어 같죠? 해외는 총에 관해서 좀 규제가 엄격하기 때문에 아마 고육지책으로 변경한 것 같습니다. 바렛 카드들을 살펴보기 전에 바렛 드래곤 몬스터들의 공통 텍스트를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번 효과는 대상을 취하지 않는 유발 즉시 효과, 2번 효과는 유발 효과로 분류가 됩니다. 1번 효과는 바렛 드래곤을 대상으로 하는 링크 몬스터의 효과에 직접 체인해야 하기 때문에 링크 몬스터 효과에 다른 카드가 체인되었을 경우에는 발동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2번 효과의 꿀팁은 존의 위치나 카드의 종류를 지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장착 마법 취급 상태로 파괴되어도 발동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필드라고 명시가 되어 있으므로 소환 무효에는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장착 마법 취급 상태에서 장착 몬스터가 파괴되어 파괴되는 경우에는 전투 효과에 의한 파괴가 아니기 때문에 효과는 발동할 수 없게 됩니다. 이제 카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바렛 싱크론입니다. 세비지 스트라이크에서 등장한 1레벨 튜너 몬스터입니다. 소생 효과와 demerit를 갖고 있습니다. 바렛에 속하지만 효과 자체는 바렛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으므로 레벨 5 이상의 드래곤족 어둠 속성 몬스터를 많이 투입하는 덱에서의 채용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어둠 속성 드래곤족의 레벨 1 튜너 바렛 몬스터라서 이 카드를 지원하는 카드는 매우 많죠. 주로 싱크로 소재나 하리파의 링크 소재로 사용되는 편입니다. 공통 효과가 없는 첫 바렛 몬스터입니다. 이 카드의 영향인지는 몰라도 이 이후 등장하는 공통 효과를 가지지 않는 바렛은 모두 바렛 드래곤의 명칭을 가지지 않습니다. 소생 효과나 싱크론에 속하는 점에서 정크 싱크론을 의식한 카드가 아닐까 싶네요. 두 번째 카드는 바렛 트레이서입니다. 스트럭처 덱 리볼버에서 등장한 4레벨 튜너 몬스터입니다. 자괴 플러스 덱 특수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앞면 표시 카드 한 장을 파괴하지만 바렛을 덱 특수할 수 있죠. 자기 자신도 지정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자신 이외의 카드를 파괴해 덱에서 특수된 바렛으로 각종 소환을 진행합니다. 바렛은 1에서 4와 7이 존재하기 때문에 레벨 5에서 8, 11의 싱크로 소환과 랭크 4의 엑시즈 소환, 링크 2의 링크 소환이 가능합니다. 액덱 특수는 어둠 속성으로 한정되는 demerit가 있지만 대다수의 카드를 어둠 속성으로 구성하면 선택사항에는 곤란하지 않죠. 파괴하는 카드로서는 무의미하게 남은 앞면 표시의 마함 카드나 파괴되었을 경우에 효과를 발휘하는 카드가 좋습니다. 프리 체인으로 발동할 수 있다는 점을 이용하여 마함을 발동한 후 거기에 체인하여 발동한 카드를 파괴하는 움직임으로 실질적인 소비 없이 전개도 가능합니다. 이름 중 트레이서의 뜻은 발광체를 내장해 발사 후에 궤적을 알 수 있는 특수한 탄환의 예광탄입니다. 트레이서 자체는 영어로 추적하는 자의 의미가 됩니다.
세 번째 카드는 바렛 칼리버입니다. 버스트 오브 데스티니에서 등장한 4레벨 튜너 몬스터입니다. 자체 패특소, 패특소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어둠 속성 몬스터의 링크 소환이 가능하다면 쉽게 특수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튜너이기 때문에 특수 소환 후에는 2번 효과에 연결하는 것 이외에도 싱크로 소환이나 하리파이버의 링크 소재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자신의 1번 효과나 바렛 관련 카드로 간편하게 특수 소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개 보조의 역할로서 기능합니다. 이름 중 칼리버의 뜻은 영어로 총의 구경 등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 카드는 매그너 바렛 드래곤입니다. 바렛 드래곤의 고유 효과로 비대상 비파괴 몬스터 제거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파괴 내성과 대상 내성을 가진 몬스터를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효과의 발동에 체인하여 상대의 몬스터가 없어진 경우 자신의 몬스터를 제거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상황을 판별하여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카드의 모티브는 아마 매그넘 탄이겠죠. 다섯 번째 카드는 실버 바렛 드래곤입니다. 스트럭처 덱 리볼버에서 등장한 카드입니다. 바렛 드래곤의 고유 효과로 액덱 확인 후 한 장 제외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대응력을 넓히기 위해 보통은 키카드가 있어도 2장 이상 투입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키카드를 제외할 수 있다면 상대의 행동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상대 덱을 잘 파악하고 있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엑스트라 덱을 확인하기 때문에 상대의 선택지를 사전에 파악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유효한 효과입니다. 다만 액덱 의존도가 낮은 덱 상대로는 당연히 있으나마나한 효과겠죠? 듀얼 중반 이후에는 그다지 의미가 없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상황과 상대 덱에 따라 선택하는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의 다른 고유한 이점은 높은 타점에 있습니다. 하급 attacker로서는 충분한 수치이며 전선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름 중 실버 바렛의 뜻은 말 그대로 은색 탄환을 뜻합니다. 예로부터 서양에서는 은의 탄환이라면 늑대인간이나 흡혈귀 같은 불사의 괴물도 격퇴할 수 있다고 인식되었습니다. 현재는 보통의 수단으로는 대처할 수 없는 성가신 대상을 일격으로 제거하는 것 이라는 비유 표현으로서도 이용됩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카드의 효과는 여러 장 투입된 카드에 대해서 사용해도 효력이 없으나 한 장만 투입된 키카드를 쏘아버려 상대의 급소를 노린다는 점에서 카드 이름과 효과가 잘 연결된 예시 같습니다. 여섯 번째 카드는 바렛 리차저입니다. 스트럭처 리볼버에서 등장한 4레벨 몬스터입니다. 소생효과와 공격 대상 내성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1번 효과는 자신을 코스트로 보내야 하지만 필드에서뿐만 아니라 패에서도 발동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같은 이름의 카드는 소생할 수 없지만 어둠 속성이면 뭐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대응 범위는 넓습니다. 다만 이 카드와 트리거가 되는 몬스터 2장을 소비하는 것을 생각하면 고링크 몬스터를 소생하거나 파괴되었을 경우에 효과를 발동하는 몬스터와 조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효과는 보통 적용하는 경우가 드뭅니다만 기억하는 게 좋겠죠. 이름 중 리차저는 영어로 충전기를 의미하며 원래 단어인 recharge는 재충전, 재습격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파괴를 트리거로 삼아 소생하는 효과는 이것을 비유한 게 아닌가 싶네요. 일곱 번째 카드는 리볼부트 섹터입니다. 극한의 힘에서 등장한 필드 마법입니다. 전체 강화, 패특소 또는 묘지소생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1번의 강화 수치 자체는 그렇게 높진 않지만 타점이 높은 하급 attacker의 경우에는 무시 못하는 공격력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2번의 특수 소환 효과는 모두 수비 표시로 특수하며 같은 이름의 카드는 한 장밖에 특수할 수 없습니다. 링크 몬스터와의 병용이 전제이면서 전개 수단이 부족한 바렛에 있어서 유용하고 우세 열세에 관계없이 효과를 살릴 수 있는 카드입니다. 이름 중 부트 섹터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와 같은 보조 저장 장치의 디스크 섹터의 일부이며 operating system 또는 부트 관리자를 읽는 정보가 저장됩니다.
Boot sector를 읽지 않으면 operating system의 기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덟 번째 카드는 스트라이커 드래곤입니다. 프리미엄 팩 14 세컨드 웨이브에서 등장한 어둠 속성 드래곤족의 링크 1 몬스터입니다. 서치 효과, 자괴 플러스 salvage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링크 소재의 제약은 드래곤족 중심의 deck이라면 상관이 없겠으나 효과도 고려하면 기본적으로는 바렛 전용 카드입니다. 방금 설명드린 리볼브 투 섹터는 지속적으로 어드밴티지를 얻을 수 있는 카드로서 중요성이 높기 때문에 서치가 가능하다는 혜택은 큽니다. 다만 이 카드가 필드에 존재하는 관계상 섹터의 소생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어드밴티지가 한 채 줄어버리는 것은 고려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이 카드의 2번 효과를 자괴한다면 극복할 수 있으나 이 경우는 묘지의 바렛이 한 장 줄어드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패특수하는 또 다른 효과와는 궁합이 좋죠. 2번 효과는 바렛 드래곤을 대상으로 하면 그 특정 효과의 트리거로 삼을 수도 있지만 그 경우에는 salvage를 할 수 없게 됩니다. 혹은 고유 효과를 발동하지 않고 그대로 파괴를 시키면 end phase deck 특수 효과로 연결되기 때문에 salvage를 포함하여 어드밴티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도 파괴 대상이 되는 것을 잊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링크 소환한 자신을 파괴하고 리차저를 salvage하면 리차저의 효과를 즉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드래곤 메이드 등 일부의 드래곤족 주축의 deck에서는 효과는 무시하고 링크 소재 자체에 주목을 받아 종종 채용됩니다. 카드 한 장으로 링크 2 이상의 링크 소재를 준비하기 위한 중계점으로서의 역할이 되죠. 또한 어떠한 demerit나 맹세 효과도 없기 때문에 범용 고링크 몬스터에 연결되는 점이 높이 평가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TCG권에서는 올해 7월에 제한으로 갔습니다. 여담으로 샐러맨그레이트 베일링크스와 비슷한 점이 있는데요. 링크 소재가 특정 종족 하급 몬스터 한 장이라는 점과 링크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특정 필마를 서치하는 점을 보았을 때 각각 샐러맨그레이트, 바렛을 사용하는 애니메이션 브레인즈의 메인 캐릭터의 카드라서 의식적으로 디자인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름 중 스트라이커의 뜻은 영어로 두드리는 사람, 치는 것 등을 가리키나 바렛 관련인 것을 생각해보면 권총 등에 사용되는 발화장치의 일종이 유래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카드는 퀵 리볼브입니다. deck 특수 효과를 갖고 있는 속공 마법입니다. 특수 소환한 바렛 몬스터는 각종 소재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효과도 무효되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활용 방법이 존재합니다. 바렛은 튜너 몬스터도 있기 때문에 긴급 텔레포트와 같이 튜너를 준비하는 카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공격할 수 없는 demerit가 있기 때문에 추가타로는 사용할 수 없고 end phase에 파괴되어 버리지만 바렛 드래곤돌은 파괴 시 deck 특수 효과가 있어서 낭비되지 않습니다. 한 번만 벽을 세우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어드밴티지를 벌어다 줍니다. Revolve는 영어로 회전하다를 의미합니다. 영어명으로는 발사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는 launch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덧붙여 Quick Launch는 윈도우즈 operating system에 one click으로 어플리케이션을 기동시키는 shortcut의 명칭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카드 소개가 끝이 났는데요. 보통 바렛 하면 드래곤 링크가 떠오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선턴에 날비를 세우는 레시피도 있습니다만 제가 짠 레시피는 어느 정도 운영축으로 짰기 때문에 콤보 영상은 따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바로 레시피 보러 가시죠. Let's go!